오늘은 뉴 매직 아, 어, 띠, 어. 오늘은 클래시 로얄 아레나 전투 클래시 로얄입니다. 오늘은 이 제가 뉴 매직인데요. 네, 여기에 클래시 누구 있냐면 두구두구 우리 동생이 오 이십구네요. 뉴 매직으로 쓰면 저와 어 빨간 빨간색의 왕, 별블럭, 용블럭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칠룡님도요. 어, 왜요? 칠룡이. 네. 제 대관 이렇습니다. 무너면 뺐어요. 왜냐? 그냥요. 그 이게 인터넷으로 보고서 봤는데 이게 좋은 얘기래요. 계속 짜섰어요. 베껴서. 스파키. 와우. 제가 킹매치로 전투를 해볼까요? 빠빠라빠! 따따따. 오! 오, 나이스하죠? 그러면 먼저 용가루를 설치합니다. 네, 골렘 됐죠? 골렘을 돌아가면 최대한 바보 방어를 하고, 여기는 먼저 이렇게 죽으러도 여기 마법사도 놔둬줘. 제가 스파키드 스파키 늘 차례가 될 것 같아요. 제가 감전이 있어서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됩니다. 내가 잘 막고 있군요. 잘 막고 있어요. 잘 막고 있죠? 네, 그때 이렇게 어, 뭐지? 빠세. 제 지금 페카가 어리둥절하고 있습니다. 어리둥절. 네. 네, 저도 이걸 되겠습니다요. 빠스, 빠스, 빠스. 이사, 빠스.
안녕하세요, 정윤입니다.
네. 어, 윤유님은 왔네요.
저 숙제하고 왔어요.
네. 또 미니언을 좋죠? 미니언, 와우, 미니언 피글이 다시 나왔습니다. 문 좀 달아주시죠, 윤유님.
네.
네, 와우. 지금, 윤윤이도 온 상황. 네, 지금 피가 너덜너덜합니다.
뭐 하고 있습니까?
제가 스파키의, 가파키의 힘이죠.
저도 클래시 로얄에 가겠습니다.
똑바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똑바퀴.
똥바퀴라고 좋은 겁니다.
네? 뭐죠?
똥바퀴라고 놀리지 마세요.
오, 제 상대팀이 못하시겠죠? 억울하겠죠? 아, 아깝다.
토네이도를 그냥 킹타워에 해야 하는데.
네. 네.
이거, 이거는 이걸로, 이걸로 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상하네요. 어, 어떻게 해나요? 네, 미니언 패거리 좋죠. 네, 포탄 두 마리.
왜냐면은,
오!
두 마리가 아니라 두 개예요.
아, 두 마리 수도 있죠.
두 마리가 무슨요?
미니언 두 마리.
마, 미니언 두 마리는 맞죠? 네.
아, 어그로 안 끌렸고요.
어, 어, 좋죠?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네, 형아 지금 실력 발휘 좀 느렸거든요.
인비. 네.
실력 발휘가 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네. 아, 그렇죠. 네. 전기를 모으는 순간 이 타운의 끝이 납니다.
네.
네.
저랑,
박수.
저랑 하세요.
하노라.
저랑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친구와 플레이 하세요. 아, 맞다.
아, 윤윤이랑 다 윤윤도 만나보십니다.
아, 모르고 있어요.
오.
혼자서 해요.
오. 저도 그러면 다시 하겠습니다.
아, 저 보아요.
아, 저도, 저도, 저도 해버렸는데. 어떡하지? 아, 그냥 저도 하죠. 제, 제가 이기죠. 제가 꼭 이기겠습니다. 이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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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네. 발라데드 사광.
아, 나 진짜 짜증나네.
네, 왜요?
얼음마법사가 그렇게 말해요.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이렇게 말해요.
저, 아,
아, 네, 얼음마법이 있다니. 가서 공격, 공격. 공격해라. 아, 죽었다.
네. 지금.
저 위험한 상태예요.
그래요? 점점처럼. 네. 태연이 아레나 칠 위, 레벨 칠이에요?
아니요.
그래요?
그냥 나오는 건데.
그래요?
그냥 나오는 건데.
그렇군요. 네, 이제 방어, 방어만, 방어만 하죠.
아, 깜빡했구만.
방어하면 됩니다.
여기도 깔끔하게 때려볼까요? 그러면?
저 위험한 상태예요. 봐봐요.
그래요? 진짜네.
반대로 말하고 있나, 내가 지금?
어, 반대로는 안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네. 반대로 안 하고 있네요.
<laughs> 반대로. 반대가, 반대로 말하는 게, 저가 빨간 편이고, 한, 상대편이 파란 편. 그 말입니다.
그래요?
저가 지고 있어요.
네?
저 지고 있어요.
거짓말. 거짓말.
어떻게 알았지? 저 한 번에 킹타워 가나요? 모르겠어요. 킹타워 못 갈 것 같은데? 갔다! 쓰리, 이, 나인, 포, 쓰리, 이, 사.
아, 아쉽게도 이백삼십일 못 되었네. 아, 두쿠라나. 아깝다. 아깝습니다. 네, 그래도, 뭐, 네, 잘했네요.
친구와 플레이하세요. 네. 제가 해줄게요.
아니,
아이.
네, 네.
플레이.
지금 초대를 해버렸어.
빨리 돼! 안 되네.
뭐죠?
뭐지?
너, 제, 윤유님이 나와보세요.
네.
다시 오세요.
네. 아, 잠깐만요. 둘이 나가봐요. 이걸로 하면 되잖아요.
아, 어, 저거, 뭐지? 안 되죠.
아, 옆쪽에 해야 하나요?
네. 저는, 뭐, 킴페, 친하죠?
저도? 네.
따단 됩니다. 따단 됩니다.
오!
따단, 오, 다른 팀.
저는 복제가 있는 편이 있습니다.
네.
아레나 일이면 안 돼. 오! 아. 저 카드 안 좋게 나왔어요.
나가, 오? 좋죠? 저 지금 좋은 상태예요. Fireball 그냥 다른 데 했어요.
음, 나이스? 나이스 언제? 오! 미니언이 복제됐습니다. 네. 이게 마지막 판으로 가죠.
그냥, 그냥, fireball을 그냥 해골군태한테 놨더라고요.
네, 그래요?
그래서 빠져서 제가 그걸 냈습니다.
네.
그래서 미니언 배거리가 삐뚤삐뚤해서 이겼습니다. 아, 아, 그냥 아까 마법사 내라고 할걸 그랬나?
네?
네, 페카. 페카가 버그 걸린 적도 있고, 저 라바운드 버그 걸린 적 있어요. 제가 지금 라바운드가 있거든요. 감전다. 어, 임페르로. 끝? 쭈쭈, 쭈쭈. 네, 킹타워 가나요?
네, 지금 제가 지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가 이기고 있습니다. 와봐요. 저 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제가 졌습니다.
졌습니까? 아, 아쉽게도 태태님은 졌고요. 저는 아직도 살아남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여기까지 구,
이상 태태였습니다. 그러면 바이!
구독과
아참! 구독과 좋아요 좀 꾹꾹 눌러주세요. 대... 빠이빠이!